10월 15일 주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회당 예배 외에 특별한 모임을 가졌습니다. 유대인 관습에 빠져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을 잃어버릴까 심히 염려되는 것처럼 오늘날도 그리스도인들은 예배를 폐하지 말아야 될 줄 압니다. 마지막 때가 다다라서 이것저것 돼서 전쟁과 여러 가지 재앙이 일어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인재이든 어떤 환경의 조건에서 이루어지든 간에 마지막 때가 다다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전쟁도 역시 마찬가지 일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하나님 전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일에 집중해서 하나님의 뜻을 향한 그 마음의 자세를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여, 오늘 하루도 주님이 원하시는 바 뜻을 이루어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곳곳에서 전쟁과 기근과 환난과 풍파가 일어나는 가운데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양상을 기억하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일에 더욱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데 부족함이 없이 쓰임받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기쁜 거룩하고 복된 주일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